뚜뚜두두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우후! 저는 바로 닥터퀸톨. 아, 여러분들 지금 제가 수리를 거의 다 마쳤어요. 제가 이거 지저분한 이 공간, 그리고 이 이거 뭐지? 알 수 없는 command block 있지만, 이 공간이 너무 낙후돼가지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나아져서 여러분들, 유리도 수리하고 괜찮아졌는데 아직도 내 마음은 춥다. 연말이어가지고 여러분. 아이, 분위기도 좋은데 우리 응? 병실도 약간 트리도 놓고 해야 될 텐데 말이죠, 여러분들. 아, 그러고 싶은데 말이지. 아, 쿠키도 막 먹고 싶고 연말 되니까 이런 게 땡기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안 되겠다. 조금 더 사기, 아니, 좀 좋은 환자를 찾아야 될 것 같아. 아, 배고프다. 쿠키 같은 거 여러분 일단 사러 갈까요? 아, 정수기도 고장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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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아이고,
뭔 소리지?
아이고, 어, 누구세요?
저기! 이거 쿠키런에 나오는 그 용감한 쿠키씨 아닌가요?
아니요, 저는 잘생긴 쿠키인데요.
아, 그래서, 아, 좀 닮았네. 아, 다른 분이셨구나. 근데 다리가 왜 없어? 없어지셨죠?
제가 쿠키런에서 뛰다가 떨어졌는데 다리를 다쳤어요.
<laughs> 진짜 레알 다리를! 헐! 근데 그리고, 춘향, 아니. 잘생긴 쿠키씨, 이거 갑자기 제가 이거 만든 누가 이걸 써놨더라고요. 고유 바보.
어?
누가 쓴 거지?
어,
어쨌든, 자, 여기 오시고요. 쫀득이 소행 같은데, 어쨌든, 저 잘생긴 쿠키씨 걱정하지 마세요. 안 그래도, 오늘 이 크리스마스, 아, 요거, 이것도 서비스로 주실래요? 이거 들고 있는 지팡이? 제가 크리스마스 꾸밀 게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,
아, 제가 지금 땅을 짚고 다니는 거라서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, 해결을 해드리면 드리는 걸로. 1억도 주시고, 오케이?
아, 알겠습니다. 네.
오케이. 바로 1억, 오케이. 돈 많으시군요. 자, 바로 가죠. 저희 닥터퀸톨 서비스는 정말 특별한 쿠키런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거, 다리 이거 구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그런데 여기 병원 믿어도 되는 거 맞습니까?
당연하죠. 저희 병원에,
소문을 듣고 왔지만 아무도 없네요.
예? 지금 다 퇴원했어요. 너무 용해서. <gasps> 와.
아, 그런 거죠?
그럼요. 여기, 무슨 유리가, 아니, 낙후돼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
어! 저 이 병원 못 믿겠어요!
아니, 잠깐만요.
다른 병원 가겠습니다!
잘생긴 쿠키씨, 잠깐만, 고요 바보 보셨죠? 저게 뭔지 아시겠어요?
뭐죠?
저거는 퇴원을 했을 때 너무 기쁜 사람이 쪽지를 남기고 간 겁니다. 저것이 바로 이 유능한 닥터 퀸톨의 흔적인 것이에요. 그래서 보여드린 거예요.
그런 거죠?
예, 예. <laughs> 무슨 줄. 자, 일단 저를 따라와 보시죠. 특별한 모습을 보여드리죠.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쿠키님의 다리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. 이건 세포 세포 하나하나 조직을 관찰해야 되거든요. 자, 님의 몸을 제가 특별히 재현했습니다. 어떠십니까?
<laughs> 내 잘생긴 얼굴이.
<laughs> 여기를 따라 올라가시면 돼요. 따따다따다따따따. 일단 몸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뭐든지 아시죠?
그렇죠.
이거를 그냥 쿠키를 구워가지고 붙인다고 해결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붙어요, 제대로. 그쵸? 새 쿠키처럼 부서지기 때문에.
그렇죠.
그래서 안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쿠키를 더 밀어 넣어야 될지 관찰을. 아! 들어오세요! 여기가 바로 당신의 몸 안입니다. 당신의 몸은 이렇게 생겼어요. 쿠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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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.
와, 정말 멋진 곳이군요.
야, 예. 근데 그 뭐 하는데? 왕검젤리다! 아! 아, 떨어지면 안 되잖아.
제 왕검젤리를 건드려서 그래요!
제가, 아, 그런 거. 저기! 저기! 당신의 세포 있어요, 세포. 세포 친구. 아, 나 이거, 저 어떻게 하는지 알아내고 왔습니다.
친구!
진단 결과 발표해드리죠. 일로 오시겠어요?
친구!
<laughs> 잘생긴 쿠키씨. 이거 보이시죠? 요거가 나가서 그런 거네요.
<gasps>
다리가 나갔네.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.
충격적이야.
그리고 뭐야, 이거 누구죠? 그러고 보니까 세포씨 이거 아시는 분인가요?
친구는 제 마음입니다.
<gasps> 마음씨가 반죽 파는데요? 아, 왕검젤리를 모아서 이 친구한테 주면 반죽을 만들어서 할 수 있네. 아하.
마음아! 너 날 치료해주기 위해서!
<laughs> 아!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헉! 잠깐만, 타이머 뭐지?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신경 쓰였는데 타임 안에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쿠키가 폭발해서 몸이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.
<gasps> 뭐라고요!
<laughs>
이 병은 들어오면 안 됐어!
시간 안에 하면 돼요. 시간 안에. 일단 이로 모을게요. 잘생긴 쿠키는 이게 좋은데? 쿠키런 하는 기분이다.
하루 종일 뛰어다녔는데 또 뛰어야 되다니.
아! 혹시 잘생긴 쿠키씨 춘향이라고 아시나요? 춘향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.
아, 알죠, 알죠.
아십니까? 굉장히 게임 잘하시는 분이라고. <laughs> 되게 유명하신 분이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분의 말로 들어서는 닥터 퀸톨님은 점프맵을 좀 잘 못하신다고.
<laughs> 아, 아닙니다. 전혀 아니죠. 저는, 예.
점프말 못하는 게 아니라, 약간 봐주는 거다. 너무 잘해버리면 시청자분들이 재미가 없으니까.
아, 그거는 항상 춘향님이 하는 말이었는데, 춘향님이 이제, 아, 퀸톨 언니, 그래도 내가 어떻게 이기겠어?
<laughs> 오! 왕건 먹었어.
라면서 봐주더라고요.
춘향님이 저를 봐주시는 거였군요.
아, 그럼요, 그럼 제가 다 들었습니다.
아, 이게.
<laughs>
이게, 그럴 리가 없을 텐데. 아, 이게 10개를 바꿔주네. 이거. 춘향아, 이거 10개 바꿔. 10개를 왕검젤리 3개. 헉! 20개!
빨리, 빨리!
춘향, 아니, 잘생긴 쿠키니 빨리 지금 해야 돼요. 저 3개밖에 없어요. 왕검젤리는 기준으로. 왕검젤리 20개
전 지금 엄청 많이 모았습니다.
무려 몇 개?
무려, 무료입니다. 아시겠죠? 절대 처음도 점프를 못해서 죽고 있는 건 아닙니다.
잠깐만요. 그러게요. 근데 생각해보면 잘 쿠시는 이거 맨날 하시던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
어떻게 못할 수가 있죠?
아, 못하는 게 아니고 그냥 뒤에서 구경 중인 겁니다. 가만히 있는 거 보이죠?
아, 제가 가만히 있으시면 몸이 폭발한다니까요. 잘생긴 쿠키씨.
안 돼!
<laughs> 잘생긴 쿠키. 쿠키 몸이 폭발하면 뭐 되는 건가?
살려줘!
4개.
살려줘!
몇 개 모았어? 몇 개 모았어요?
저 되게 많이 모았는데요?
한 40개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? 대략?
지금 무려 27개입니다.
무려? 왕곰 젤리 기준?
왕곰젤리가 27개는 아니죠? <laughs> 그거는 너무 많이 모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안 돼. 아직 아닙니다. 그러면 지금 아직 심각 됐어. 일단
안 돼!
밖으로 갑시다. 헉! 시간이 여러분들 빠듯한데? 한번 일단 바꾸면, 총 다 지금 바꾸면, 나 9개. 저 9개입니다.
가는 길입니다.
왕곰 젤리 기준. 이게 작은, <laughs> 예.
저 가는 <laughs> 길입니다.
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다리가 부러져서 그런가?
저 가는 길입니다. 얍!
그래서 그러신 거죠?
얍! 얍! 휴.
됐다. 저 9개요.
저 6개요.
큰일 났다. 저기요. 저기 춘향.
빨리 빨리 저 살려주세요!
저 춘향 쿠키씨 빨리 지금 해야 됩니다, 지금.
아니요, 저 춘향 쿠키가 아니라 잘생긴 쿠키인데요?
<laughs>
<laughs>
네, 죄송합니다. 잘생긴 쿠키씨. 춘향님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 춘향님, 요즘,
휴. 살려줘. 날 살려줘.
<laughs> 지금 몇 개 모았어? 몇 개 모았어? 11개. 12개다. 작은 곰젤리까지 하면, 작은 곰젤리 10개는 왕곰젤리 하나이기 때문에, 그것까지 계산을 하면은,
세 개만, 세 개만, 세 개만 더 먹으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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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해가지고 또 떨어져가지고, 이렇게 <laughs> 앞으로 가서,
3개만 더 먹으면 또 떨어져가지고 앞으로 가서 가면은 또 <laughs> 이거 던지시면 안 돼요, 춘향님.
내 젤리! 휴.
아니, 아니요, 잘생긴 쿠키씨.
몇 개시죠?
여기 저 주세요. 나머지 주시겠어요?
여기, 8개입니다.
오케이. 아, 저기 다시 먹으시면 안 돼요.
여기, 드세요!
오케이! 오케이! 반죽 굽는다. 일단 하나 구워. 못 굽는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몸 다시 하러 가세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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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굽게 해주세요!
마곰 젤리.
아니, 끝난 게 아니었군요!
<laughs> 그럼요. 하나 더 남았어. 하나 더 해야 되네. 큰일 났다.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레알 큰일 났다.
한 바퀴를 돌아서 왕곰 젤리를 먹어야겠다.
진짜 안 되네. 아, 이거 먹고 싶은데 바로 옆에 있는데 못 먹네.
자, 먹어볼게! 이야! 한 바퀴를 돌자.
됨?
내가 고수니까, 아유, 못하는 척 했는데, 이제 잘해야겠다.
아, 나도, 아, 이제 좀 눈 좀 떠야겠다. 제가 의사를 너무 잘해서 눈을 감고 할 때가 있거든요. 이제 눈을 뜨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만 믿으세요. <laughs> 117초! 큰일 났다. 큰일 났어!
빨리, 빨리. 저 왕곰 젤리를 먹어야 돼!
저 2개 먹으면 20개 생기는 거임. 오케이, 먹었다. 3개 먹었고요.
나도 왕곰 젤리 먹었어.
한 바퀴 더 돌아야 돼, 한 바퀴. 침착하게. 여러분 보이시죠? 눈 뜨니까 안 떨어집니다요.
휴. 휴.
아, 근데 잠깐만. 아래로 가야겠는데, 나는? 같은 길로 가니까 곰젤리 생기는 시간이 있어서 비효율적이잖아. 아래로 가야겠다.
자, 한 바퀴 또 돌았습니다.
아, 잘하셨습니다. 몇 개, 몇 개? 몇 개죠?
지금 4개가 되었습니다.
오케이. 난 지금 작은 곰젤리 한 점까지 한 걸로 계산하면 6개. 10개 해야 돼, 10개! 춘향아 10개 해야 된다고. 안 그럼 너의 몸이 터져버릴 거야.
빨리 한 바퀴 다시 돌아!
여러분, 거짓말 같지만 사실 제가 진짜 들었는데 터진대요.
빨리 먹어줘! 빨리 먹어줘!
빨리 먹어줘. 나 10개 모은 것 같은데? 춘향님, 아니, 잘생긴 쿠키씨 몇 개 드셨어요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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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몇 개?
네네! 저 작은 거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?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먹고 갈게. 아, 떨어졌다. 이렇게 그냥 가야겠다. 일단 바꿔봅시다.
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, 몇 개세요?
지금 1분 1분 남았어! 빨리 바꿔, 바꿔, 바꿔. 바꿔서 나한테 줘.
여기요, 여기요!
발 던져 조심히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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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0초!
빨리요, 빨리요! 빨리요, 제발! 빨리요!
제발!
빨리요, 빨리요!
마음이 폭발해! 조각조각 난다고! 그럼 지팡이 나의 것! 아니다.
빨리요, 빨리요!
아, 됐다! 쿠키 제발! 와!
휴.
와! 와, 와!
아야, 감동이야!
보이셨나요? 진짜 완치됐어. 몸 보세요, 몸. 본인의 몸.
아, 잘생겼어!
<laughs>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치료를 또 다시 성공했네요. 지팡이 이제 주시죠.
아, 방이요?
예.
안녕?
저기요! 어디 가세요! 저기요! <laughs> 반드시 따라가서 얻어내리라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다 낀 맵도 미니게임도 clear, challenge clear 했고요. 귀여운 다리도 얻어드려. 다시 돌아오셨거든요?
아니죠, 저 잘생긴 쿠키 아니에요.
<laughs> 용감한 쿠키세요?
저 못생긴 쿠키인데요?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이렇게 됐답니다. 여러분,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해주시고요. 다음에도 재미난 챌린지 제가 많이 많이 또 와주세요. 그럼 빠빠이, 안녕.
빠빠랑!
빠빠루.